외관도 멋지고 랜드마크이기도 하지만 사는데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다는 거, 그것도 자랑하고 싶어요. 안녕하세요. 이촌동에 한 30년째 살고 있는 정현경입니다. 실은 저는 이 주차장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층고도 높고 되게 밝아요. 집에 왔는데 제가 입주민이기 때문에 이 엘리베이터가 미리 저를 인식하고 있어요. 네, 여기가요 스카이 브릿지인데요. 각 동이 다리로 연결되어 있어요. 여기 생긴 이후로 다른 곳에도 생겨나고 있다고 그래요. 또 여기에 모든 커뮤니티가 모여 있어요. 피트니스 센터도 도서관이 있고요. 회의실이 두 개가 있고 골프장도 있어요. 라운딩이 있거나 한 날 미리미리 쳐보고 나가면 훨씬 거리가 나가잖아요. 그다음에 이제 1층엔 수영장이랑 사우나 시설이 있어요. 이렇게 게스트하우스가 두 개가 있는데 한강뷰가 이렇게 보이고 호텔처럼 되어 있죠. 너무 괜찮아요. 지금 저는 17층에 있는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. 차 한 잔 마시려고요. 그래. 어쩐 일이야?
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
찍어줄까? 연예인 되기 쉽지 않네요. 저희 주민들이 이렇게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시설이 17층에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실은 이 카페를 너무 좋아해요. 친구들이 왔을 때도 또 활용하기도 하고 정말 이 한강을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환영합니다. 저희 집입니다. 이걸 다 공개하다니 정말 창피해요. <laughs> 저희 주방이고요. 또 가족들 위해서 음식 만들고 있고요. 또 여기는 저희 거실. 이렇게 이제 창문이 되게 커요. 채광이 너무 좋아요. 환하고. 엄마 오늘 촬영하잖아. 근데 네 방 찍어도 돼?
깨끗한가?
<laughs> 깨끗한가?
오빠 방이 재밌는데.
오빠 방이 재밌어? 저희 집의 제일 큰 장점은 실은 이 한강뷰죠. 저희 재건축 되기 전에는 3층에 살았는데 조금 높이 올라와서 한강뷰가 너무 잘 보이고요. 앞동이 102동이고요. 여기 101동이에요. 어떤 방향에서든 한강이 다 보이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. 오늘 해가 안 나와서 조금 흐리긴 하지만 해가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있으면 있는 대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. 괜찮아. 지금부터 찍으면 돼. 자기네도 앞으로 유튜브가 되려면 경험해야 돼. 들어올 때 내가 어서 어서 와 이럴 테니까 자기는 이렇게 해서 친구처럼 하고 들어오면 돼. 알았지?
액션.
어서 와. <laughs> 오늘의 안녕하세요. 그럼 너네들도 찍는 거야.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여기다가 스테이크를 집에서 굽는데 환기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이 환기가 여기까지 창문을 다 닫아놓고 요리를 해도 냄새가 거의 나질 않아요.
아, 또 이쁜 걸 알아가지고. <laughs> 동작대교가 보이는 이 공간이 너무 정말 좀 탐나고요.
이 view에서 이 음식을 먹었던 그 순간이 잘 잊혀지지 않고
힐링이 좀 되는 것 같고 저도 이런 집 갖고 싶어요.
<laughs> 오늘 제가 실은 하루 종일 집자랑 했거든. 초대했는데 밥값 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아름다운 첼리투스에서 맛있는 만남 영원히 영원히.